유튜브 Only, 콘텐츠 온리 시대. 플랫폼의 종말, 콘텐츠의 승리.
유튜브는 단순한 동영상 플랫폼을 넘어 우리 시대의 콘텐츠 왕국으로 군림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 이십오억 명이 넘는 월간 이용자, 팔십 개 언어로 제공되는 다채로운 콘텐츠는 유튜브의 압도적인 영향력을 보여줍니다. 특히 오천육십 세대의 유튜브 사용량 급증은 유튜브가 전 세대를 아우르는 플랫폼으로 자리 잡았음을 증명합니다. 이제 유튜브는 단순한 엔터테인먼트 플랫폼을 넘어 뉴스, 교육, 정보 등 다양한 분야에서 영향력을 행사하며 미디어 생태계를 뒤흔들고 있습니다. 유튜브 온리, 콘텐츠 온리 시대는 채널의 명성이나 깃발 꽂기보다 콘텐츠 품질이 중요해진 시대를 의미합니다. 과거에는 KBS, MBC, SBS 등 지상파 방송사나 네이버, 다음 등 대형 포털 사이트의 플랫폼 파워가 콘텐츠 소비를 좌우했습니다. 하지만 유튜브의 등장으로 콘텐츠 소비 패턴이 급격히 변화했습니다. 이제 시청자들은 자신이 원하는 콘텐츠를 찾아 자유롭게 이동하며 플랫폼의 명성보다는 콘텐츠, 유튜브 온리 시대에는 콘텐츠 세상의 연금술사로서 크리에이터의 역할이 더욱 중요해졌습니다. 크리에이터는 자신만의 개성과 아이디어를 바탕으로 다양한 콘텐츠를 제작하고 이를 통해 수익을 창출하며 사회적 영향력을 행사합니다. 유튜브는 크리에이터에게 무한한 가능성을 제공하며 개인의 창의성이 빛나는 시대를 열었습니다. 유튜브에서 콘텐츠가 성공하기 위해서는 재미, 정보, 공감, 차별성이라는 네 가지 요소가 중요합니다. 시청자들은 재미있고 유익한 정보를 제공하는 콘텐츠에 끌리며 자신과 비슷한 경험이나 생각을 공유하는 콘텐츠에 공감합니다. 또한 다른 콘텐츠와 차별화된 독창적인 아이디어와 형식은 시청자들의 관심을 사로잡는 데 효과적입니다. 이엔에이 드라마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의 성공은 콘텐츠의 힘을 여실히 보여줍니다. 신생 채널 이엔에이에서 방영되었음에도 불구하고 탄탄한 스토리와 매력적인 캐릭터, 배우들의 열연으로 폭발적인 인기를 얻었습니다. 이는 플랫폼의 명성이나 규모보다 콘텐츠 자체의 힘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증명하는 사례입니다. 유튜브 온리 시대는 콘텐츠 제작자에게는 새로운 기회의 장을 제공하지만 동시에 위협적인 요소도 존재합니다. 무한 경쟁 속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끊임없이 새로운 콘텐츠를 제작하고 시청자들의 관심을 끌어야 합니다. 또한 가짜 뉴스, 유해 콘텐츠, 저작권 침해 등의 문제는 유튜브 생태계를 위협하는 요소입니다. 유튜브 온리 시대에 살아남기 위해서는 콘텐츠 품질 향상과 차별화가 필수적입니다. 시청자들이 원하는 콘텐츠를 파악하고 꾸준히 양질의 콘텐츠를 제작해야 합니다. 또한 다른 크리에이터와 차별화된 자신만의 개성과 스타일을 만들어야 합니다. 협업, 커뮤니티 활동 등을 통해 시청자와의 소통을 강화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유튜브 온리 시대는 콘텐츠가 세상을 바꾸는 힘을 보여주는 시대입니다. 우리는 유튜브를 통해 새로운 지식을 배우고 세상을 보는 시각을 넓히며 다른 사람들과 소통하고 공감합니다.
유튜브는 단순한 플랫폼을 넘어 우리 삶의 일부가 되었습니다. 앞으로 유튜브는 어떤 모습으로 변화하고 발전할까요? 우리는 유튜브를 통해 어떤 새로운 세상을 만나게 될까요? 유튜브 온리 시대는 이제 시작입니다.
유튜브 공화국 양날의 검, 무한한 가능성과 그늘진 이면.
유튜브는 단순한 동영상 플랫폼을 넘어 이십오억 명 이상의 월간 이용자와 팔십 개 언어로 제공되는 다양한 콘텐츠로 우리 삶의 중심이 되었습니다. 국내에서도 월간 이용자가 사천육백이십사만 명에 이르며 일 인당 월평균 이용시간은 사십삼 시간에 달합니다. 이는 국산 플랫폼인 카카오톡과 네이버를 훨씬 앞서는 수치로 유튜브는 가장 강력한 디지털 플랫폼이자 메신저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제 사람들은 유튜브를 통해 뉴스를 보고 영화나 드라마를 즐기며 광고, 음원, 쇼핑까지 다양한 서비스를 이용합니다. 유튜브의 독점력도 점점 커지고 있으며 구독자 백만 명을 넘는 유튜버도 현재 오백 명 이상으로 추산됩니다. 이들이 만드는 콘텐츠는 음식, 교육, 여행, 음악, 레포츠, 연애, 건강, 경제, 뉴스 등 다양한 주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그러나 유튜브의 급격한 성장은 긍정적인 면뿐만 아니라 부정적인 측면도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제 유튜브의 다양한 면모를 살펴보고 그 안에 존재하는 문제점과 해결 방안을 모색해보고자 합니다.
유튜브는 기존 미디어의 한계를 뛰어넘어 새로운 미디어 시대를 열었습니다. 누구나 쉽게 정보를 얻고 공유할 수 있으며 다양한 의견과 관점을 접할 수 있습니다. 특히 젊은 세대에게는 유튜브가 주요 정보 습득 채널이자 소통의 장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유튜브는 개인의 창의성을 발휘하고 세상과 소통하는 새로운 방식을 제시하며 사회 변화를 이끌고 있습니다.
유튜브는 유튜버라는 새로운 직업을 탄생시켰습니다. 유튜버 크리에이터는 자신만의 개성과 재능을 살려 다양한 콘텐츠를 제작하고 이를 통해 수익을 창출합니다. 유튜브는 꿈을 향해 도전하는 젊은이들에게 새로운 기회의 장을 제공하며 창업과 일자리 창출에도 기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유튜버 간의 경쟁 심화와 수익 양극화 문제는 여전히 해결해야 할 과제입니다.
유튜브는 뉴스 소비 방식에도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기존 언론의 권위에 의존하지 않고 다양한 채널을 통해 뉴스를 접하고 비판적으로 분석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는 정보의 민주화를 촉진하고 시민들의 참여를 확대하는 긍정적인 측면이 있습니다. 하지만 유튜브 저널리즘은 가짜 뉴스, 편파적인 정보, 선정적인 콘텐츠 등의 문제점도 안고 있습니다.
유튜브의 가장 큰 문제점은 가짜뉴스와 사이버 레커의 범람입니다. 가짜뉴스는 사회 혼란을 야기하고 개인의 명예를 훼손하며 민주주의를 위협합니다. 사이버 레커는 폭로 영상을 통해 조회수를 올리고 협박으로 돈을 뜯어내는 등 사회악으로 작용합니다. 유튜브는 이러한 문제에 대한 책임을 회피하고 있으며 자율 규제만으로는 해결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유튜브는 막대한 영향력을 가진 플랫폼으로서 사회적 책임을 다해야 합니다. 가짜뉴스와 유해 콘텐츠를 효과적으로 차단하고 사이버 레커에 대한 강력한 제재를 가해야 합니다.
또한 콘텐츠 제작자와 소비자 모두가 건전한 유튜브 문화를 만들어갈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유튜브 저널리즘은 기존 언론과는 다른 방식으로 뉴스를 생산하고 유통합니다. 따라서 유튜브 저널리즘만의 윤리 강령을 마련하고 팩트체크 시스템을 강화하여 정보의 신뢰성을 확보해야 합니다. 유튜브가 건강한 미디어 생태계로 자리 잡기 위해서는 운영 기업, 콘텐츠 제작자, 소비자 모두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유튜브는 좋든 싫든 우리 삶에 깊숙이 자리 잡았으며 앞으로 그 영향력은 더욱 커질 것입니다. 유튜브가 가진 무한한 가능성을 긍정적인 방향으로 활용하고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한 노력을 지속한다면 유튜브는 우리 사회를 더욱 풍요롭게 만드는 긍정적인 힘이 될 것입니다.
끝으로 유튜브 알고리즘은 사용자에게 가장 적합한 동영상을 추천하고 콘텐츠 제작자가 만든 동영상의 노출을 최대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클릭률은 썸네일과 제목을 클릭하는 비율을 말하며 높은 클릭률은 해당 동영상이 흥미롭다고 판단하게 만듭니다. 시청 시간은 사용자가 동영상을 얼마나 오랫동안 시청했는지를 나타내며 긴 시청 시간은 높은 품질의 콘텐츠로 평가받을 수 있습니다. 시청 완료율은 사용자가 동영상을 끝까지 보는 비율을 의미합니다. 높은 시청 완료율은 콘텐츠의 매력도를 반영합니다.
상상력을 태우는 이백 킬로그램의 아이디어, 유튜브 시대, 작가의 새로운 무대.
지금 내게는 하루 이백 그램의 식량과 하루 이백 킬로그램의 아이디어가 필요하다. 이토록 많은 아이디어를 갈망하는 이유는 간단하다. 아이디어는 영감의 원천이자 창작의 핵심이기 때문이다. 작가로서 나는 끊임없는 탐구와 발견 속에서 글을 쓴다. 나의 가장 믿음직한 친구는 언제나 노력하는 습관이다. 이 습관은 나를 계속해서 앞으로 나아가게 한다.
나는 일에 목말라 하며 아이디어를 갈구한다. 이것이 내가 살아가는 이유와 나의 생명력이다. 글쓰기는 근원적인 부름이자 숙명이다. 많은 사람들이 그렇듯이 나도 일의 숭배자다. 일이야말로 진정제이고 자극제이며 도피이고 운동이며 기분 전환이며 열정이다. 나에게는 친구나 놀이보다도 글쓰는 도구들과 독자의 세계가 훨씬 더 나은 휴식처다. 일의 세계에서 나는 만족과 힘을 얻고 싫증나지 않는 활동에 몰두할 수 있다.
수십 년 동안 언제 어디서나 일을 즐겼다. 커피숍, 식당, 욕실, 여행지, 침대, 거실, 호텔, 극장 등 어느 곳에서나 일을 했다. 그 치열한 경쟁 속에서 일하는 삶이 진정한 행복이라고 믿기 때문이다. 멈추면 보이는 것이 아니라 달려야 비로소 보인다고 생각한다. 일은 나를 깨어있게 하고 도전하게 하는 힘이다.
이제 나는 유튜브에서 글을 쓴다. 디지털 공간은 상상력이 뛰놀 수 있는 새로운 무대가 되었다. 유튜브라는 무한한 가능성의 영역에서 상상력을 펼치고 표현의 폭을 넓혔다. 영상 콘텐츠로 재창조된 글은 생동감 있게 살아 숨쉰다. 그렇기에 더 많은 아이디어가 필요하다.
하루 이백 킬로그램의 아이디어로도 부족하다. 빠르게 변하는 세상에 걸맞은 속도로 창의력을 불태워야 한다.
살아있는 콘텐츠를 만들기 위해서는 상상력의 불꽃이 꺼져선 안 된다. 아이디어는 나의 연료이자 영양분이다. 그것이 모자랄 때면 정신은 메말라가고 창작 활동에 한계가 온다. 그러나 새로운 아이디어를 품게 되면 그때서야 생기를 되찾고 글을 써내려갈 수 있다.
이제 나는 지속적으로 달린다. 내 앞에는 아직도 미지의 세계가 있고 그 안에서 끊임없이 영감을 찾는다. 이를 향한 열정이 내 에너지를 채워주고 나를 새로운 아이디어의 세계로 이끌어준다. 글을 쓰는 것이 나의 삶이자 일상이고 가장 자연스러운 표현이다. 하루 이백 킬로그램의 아이디어로도 부족한 이유는 분명하다. 나는 더 많이 달려야 하기 때문이다.